21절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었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coughs> 율법 외에 율법을 지켜야 의롭게 돼요. 원래는 율법을 지켜야 의롭게 되는데 율법을 지킬 사람이 없지 않아요. 그런데 의롭게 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의롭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의롭다는 것은 뭐냐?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상태가 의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죄를 한 번이라도 지으면 죄인입니다. 그러니 의롭게 되기 위해서 죄를 한 번도 안 지어야 되는데 있을 수가 없죠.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의롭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가슴을 펴고 설 수 있는 자격을 말하는데, 여러분 무슨 자격으로 부끄러움 없이 가슴을 펴고 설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의롭다는 디카이오스라는 말은 마귀가 와서 죄를 지적할 수 없는 그런 깨끗함을 말하는데 그럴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의인이 누가 있습니까? 의인이 없으니 하나도 없지 않아요. 전에 우리 한국의 모 불교 지도자께서 한평생을 산에서 지내고 10년이 넘도록 고행을 하면서 누워서 주무시지 않고 앉아서 주무셨어요. 그러면서도 그 어른이 세상을 뜨기 전에 참 정확한 말을 하셨어요. 나의 죄가 하늘보다 높고 많아서 나는 지옥 중에 가장 깊은 지옥으로 내려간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아주 정직한 말을 하셨어요. 평생을 산에서 살고 10년이 넘도록 앉아서 주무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비교하면 우리보다는 뭐 훨씬 세속을 떠나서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의 고백은 내 죄가 하늘보다 더 높고 나는 죽어서 가장 무서운 지옥으로 내려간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물론 겸손해서 그렇게 말했다 그렇게 말했지만 그 사람이 그분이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만큼 인간은 죄성이 깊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양과 도덕을 닦아도 이 죄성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율법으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구원하기 위해서는 율법 이외에 우리를 의롭게 하는 다른 방법이 생겨나야 됐어요. 율법 이외에. 의롭지 않고는 하나님께 설 수 없으니까요. 의의 파스포트가 있어야 하늘에 올라가요. 율법으로서는 의롭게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 이외에 다른 의가 하나 주어졌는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 오경을 통해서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또 다른 의를 우리에게 주실 예수님에 대해서 늘 예언해 놓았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을 통해서도 여러분 모두 다 죄를 지은 사람을 위해서는 짐승을 잡지 않습니까? 속죄제, 속건제, 번제, 화목제, 감사제, 이런 제물을 잡아서 피를 흘려가지고서 죄사함을 받는, 죄를 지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을 가지고 와서 죄사함을 받을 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모세의 오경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오신다. 너희 죄를 용서해 주실 영원한 제물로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율법이 늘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선지자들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할 것 없이 선지자들은 성경에 300번 이상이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할 것을 예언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실 것은 하루아침에 정한 것이 아니에요. 벌써 모세 오경을 통해서 그리고 선지자를 통해서 수천 년 전부터 계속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실 예수님이 온다는 것을 늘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하루아침 만들어진 예수님 아니에요. 오늘날 순식간에 만들어진 주님이 우리 한국에도 많았잖아요. 뭐 하루아침에 자고 나니까 또 새로운 주가 하나, 재림주가 생겨가지고서 자기를 따라라. 강원도에도 생겼다, 서울에도 생겼다, 지방에도 생겼다. 그런데 나는 그런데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 게 희한해. 아, 세상에 백주의 날강도처럼 나타나가지고서 자기를 주라고 말하고 난 다음에, 아, 청춘도 빼앗고 돈도 빼앗는데 그거 청춘도 갖다 바치고 돈도 갖다 바치고 그거 따라다니는 거야. 참 사람이 똑똑한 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보면 바보도 보통 바보가 아니에요. 뭐 내가 어떤 그 글을 읽어보니까는 젊은이 한 사람 요사이 한국에 나와가 자기가 재림주와 같이 구세주라고 해서 굉장히 이 울림장을 하고 돌아다녔습니다. 그가 공개주라는 말이 조용기 때는 지나갔고 자기 때가 왔다고. 또 그 조용기는 왜 또 덜먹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조용기 때는 지나고 자기 때가 왔다고. 그런데 그게 올무에 들어갔다 나온 여학생이 고백서를 적은 데 보니까 자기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은 자기의 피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특별실에 들어가니까 여학생들이 가운만 입고 줄 누워있더래요. 피 받으려고. 그런데 자기도 그 중에 한 사람으로 들어가서 누워있다가 너무나 환멸을 느꼈어요. 이게 종교냐? 이게 뭐냐? 사람을 만나면 한 사람씩 개인적으로 만나면 유푼수가 있지. 가운을 입혀서 쫙 눕혀놓고 그리고 한 사람씩 피가름을 한다.
그래서 그 박차고 나와가지고서 거기가 자기가 미혹된 종교에 들어가서 잘못되었다는 것을 고백한 글을 제가 읽어보았어요. 아, 적어도 대학생들이, 현명한 대학생들이 이렇게 미혹될 수 있습니까? 그런 거짓말쟁이에게 청춘을 그냥 이렇게 헌신자까지 버리고, 그리고 또 재산도 갖다 바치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마지막 때에 이 미혹해하는 영에 걸려들면 큰일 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주님이 되신 것처럼 하루아침에 된 것 아닙니다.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그 제사의식을 통해서 끊임없이 증명하고, 그리고 선지자들이 계속 예수 오심을 예언한 하나님이 수천 년 전부터 이미 증명을 세운 뿌리가 한없이 깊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이미 4,000년 전에 아담이 타락했을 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여자의 후손이 나와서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하셨어요. 그때 벌써 예수님이 오셔서 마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을 그때부터 벌써 예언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때 짐승을 잡아 피를 흘려 가죽을 벗겨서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서 내보낸 것은 죄를 지은 인생들 하나님 앞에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서지 못한 것들을 예수님의 피를 흘려서 용서하고 의의 가죽옷을 입혀가지고서 설 수 있도록 만들어줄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여러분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도 아닙니다. 순식간에 만들어진 것 아닙니다. 벌써 최소한도 4,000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선지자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과거도 없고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결단코 2000년 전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베들레헴에 태어나 말구에 누여신, 그리고 33세 갈보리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 흘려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다른 예수는 없습니다. 하늘의 천사가 와서 증거하더라도 저주를 받을지어다. 절대로 무슨 계시나 환상을 받아서 새로운 주가 나타났다고, 그건 저주를 받을 일입니다. 그런 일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 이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주를 전하거나 다른 주를 말하는 사람은 세세 저주를 받을 자인 거죠. 절대로 어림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하나님의 의는 예수님인 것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하루아침에 된 것 아닙니다. 증거를 받은 것이죠. 22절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제 우리가 의를 얻는 것은 그냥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에게 값없이 주십니다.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니 이것이 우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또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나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조건이 오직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를 주는 거예요. 은혜라는 것은 여러분 아무 일 안 했는데 그냥 선물로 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일을 하고 난 다음 선물을 받는 것은 선물이 아닙니다. 대가를 받는 것이죠. 당당한 일을 하고 그 대가로서 내가 받는 것이 내가 자랑하죠. 내가 오늘 일해가지고서 그 일한 보람으로 대가로서 내가 월급도 받고 내가 모두 받았다. 그러나 일도 하지 않고 수고도 안 했는데 공짜로 주는 것은 선물입니다. 그럼 우리가 의롭게 살지도 못했고 영광스럽게 살지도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용서와 의를 선물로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공짜로 받았으므로 오직 눈물을 흘려 감격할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의인은 행위로 말미암아 얻은 의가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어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죄로부터 죽을 때까지 모든 죄를 주님이 다 청산하시고 모든 죄를 다 갚아버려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의 보혈 밑에서 용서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도 용서받고 있어요. 24시간 살아있을 동안에 주님은 용서하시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주님은 용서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이 돼요. 우리가 주를 믿고 나아가면 우리 늘 과거도 죄를 지었고 지금도 죄를 안 지으려고 하면서도 자꾸 죄를 짓고 있고 또 미래도 죄를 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늘 용서받고 있습니다. 왜? 오직 믿기 때문에 용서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용서받은 의인이지 행위로 의인된 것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그렇게 고백해 주세요. 그러니까 차별이 없어요. 왜냐하면 일을 해야 너는 일을 많이 했으니 많이 받고 너는 일을 적게 해야 적게 받고 많이 일한 사람하고 적게 일한 사람하고 차별이 있지만은 우리는 주님께 공짜로 받았기 때문에 차별이 없어요. 큰 자나 작은 자나 잘난 자나 못난 자나 서양인이나 동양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어요. 공짜로 받는 것이니까.
뭐 좀 더 잘했으니까 많이 받는 것이 아니고 일에 의존하지 않고 순수하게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은혜로서 공짜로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아무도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 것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죄를 다 용서하고 믿음을 통해서 의롭게 되는데 그 의로움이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것이 얼마나 큰 건지 몰라요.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것처럼 여겨주신다. 여러분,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으로 인정을 해주신다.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 죄를 안 지었다고 인정해 줍니다. 하나님의 부끄러움 없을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마귀 아무리 참수해도 잔소리 마, 잔소리 마, 죄 없어, 잔소리 마, 내 아들 예수의 피가 다 용서했어, 잔소리 마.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미국 중부에 있는 백화점 이야기가 맞아 들어갈지 안 맞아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나는 감격 있게 들었어요. 도적질하는 며느리. 주기가 있어요. 그 며느리가 여성들이 하는 때가 오면은 그때는 도둑놈이 돼요. 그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자꾸 훔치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 백화점에는 굉장히 보안장치가 잘 돼 있어서 물건 훔치면 입구에 와서 계산대에 와서 반드시 잡힙니다. 거의 퍼펙트하게 잡혀요. 그러면 감옥에 가죠. 그런데 이 부인은 때가 오면 한 달에 한 번씩은 백화점에 가서 막 훔치는 거라 그냥. 그래도 계산대 나오도 안 잡히거든. 계산대에서 안 잡아요. 그리고 그 부인이 와서 훔치기만 해도 주인이 주머니 보고도 가만히 있어요. 그럼 왜 그러냐? 그 시아버지가 아주 부자고 명망 있는 분인데 부인, 그 며느리가 그런 약점이 있는 줄 알고 백화점하고 이미 계약을 맺었어요. 무엇인지 우리 며느리가 와서 가져가는 것은 다 내가 사는 것이다. 계산서를 내게 내놓아라. 그렇게 시아버지가 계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 부인이 와서 훔쳐주면 백화점에는 고맙습니다. 자꾸 훔치세요. 고맙습니다. 왜? 팔아주는 것이에요. 벌써 시아버지에게 이미 다 약속을 받아놨어요. 그러니까 뭐 아무리 훔쳐가봤자 그건 훔친 게 아니라 매상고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며느리는 뭣도 모르고 훔친 간다 하지만 이미 그것은 시아버지가 다 지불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우리 주 예수의 구원에 대해서 이것이 비유가 되지는 않겠지만은 우리가 그 많은 죄를 지었어도 이미 주님이 다 청산해버린 것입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이 말은 내가 다 갚았다 이 말인 것입니다. 주님이 그 보배로운 피로 다 갚았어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흘리신 보혈로 인간이 지은 모든 유한한 죄를 다 청산해버렸어요. 와, 다 좋다. 그러면 이제 마음대로 죄 짓자. 까짓것 뭐 주님이 뭐 갚아버렸는데 뭐 까짓것 죄 짓자. 그거는 안 되죠. 그렇게 하면 그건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쳐다가 내가 약해서 마음은 원이라도 육신이 약해서 넘어지는 것은 주님 한없이 용서해 주시지만은, 그러나 아따 이제 뭐 주님이 다 지불했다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죄 짓고 살자. 이것은 벌써 생각이 틀려먹었습니다. 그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절대로 안 돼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노력하고 애썼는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이 죄가 너무나 관영하고 내 육체가 약해서 넘어지면 언제나 용서해 주시죠. 우리는 용서 아래 있죠. 우리 주님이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꾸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루하루 성결하게 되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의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법적으로는 예수를 믿으면 이미 의롭게 되었어요. 이제 실제적으로는 성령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성결시키는 그건 시간이 걸리죠. 구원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순간적입니다. 예수를 믿자 말자 하나님 용서하고 의롭다고 이미 인정을 해줘 버린 거죠. 그리고 성령을 보내십니다. 그 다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생활의 때를 다 씻고 난 다음 우리가 성결하게 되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 걸려요. 하루아침에 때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인간의 노력으로는 여러분 우리 죄를 없앨 수 없어요. 어떠한 분이 정원에 나무가 있는데 낙엽이 하나 둘 떨어지니까 이 소재에 귀찮거든. 그러니까 이 나무 잎을 떼겠다고 이 장대를 가져와서 막 나무를 막 때리니까 가지가 부러지고 나무 가죽이 벗겨지면서 잎사귀는 별로 떨어지지 않았었어요. 애만 썼어요. 근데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 보니까 밤새 비가 내리니까 잎사귀가 다 떨어져 있어 그냥. 밤새 비가 내리니까 비가 잎사귀를 고요히 다 떨어뜨려서 쫙 밑에 깔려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 죄를 없애려고 장대로 때리고 막 애를 써도 인간의 힘으로 죄가 없어지나요? 안 돼요.
그런데 성령의 단비가 오면 막 싹 떨어져 버린 겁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이지, 사람의 힘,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않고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몸부림친다고 해서 안 돼요. 사람의 힘으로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고 성령께 맡겨야 돼요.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죄가 떨어져 나가요. 막 강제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떨어져 나가요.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앞에 죄와 마귀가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